프로토스 스타크래프트 1 오리지널에서 제일 마지막은 테사다르의 희생으로 시작돼가지고 제라툴을 통해서 계속해서 초월체를 죽이려고 해도 다크템플러가 아니면 완전한 그 정신이 끊기지 않고 이 마지막인 오버마인드 초월체는 황혼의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프로토스에는 칼라의 힘이 있고 그 공허의 힘이 있는데 칼라이 마법 그 칼라이 무력을 쓰는 칼라이 프로토스, 아이어 프로토스랑 그리고 네라짐 프로토스라 해서 아이어로부터 벗어나서 이제 자기의 고향, 새로운 고향을 찾아서 떠난 이단자라고 할 수 있는 그 공허의 힘을 가진 네라짐 프로토스가 있는데, 오버마인드를 초월체를 죽이려면 얘네 둘이 힘을 합쳐서 황혼의 힘이란 걸 써야 돼요. 그래서 프로토스 역사상 황혼의 힘을 쓴 존재가 아둔하고 테사다르인데, 테사다르도 그의 함선인 간트리서 캐리어를 가지고 오버마인드에 충돌함으로써 세상을 구하는 구국의 영웅으로 칭송을 받죠. 그래서 테사다르 사후 아이어의 이제 그 저그의 침공으로 더럽혀진 그때 이제 네라짐 프로토스의 고향인 샤쿠라스로 구출 이제 피난을 가는 이제 스토리로 이제 종족 전쟁이 이제 시작됩니다. 그래서 사악한 저그 초월체는 파괴되었고 이제 프로토스의 고향 아이어는 연기가 나는 폐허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살아남은 프로토스 그 세력들을 규합해가지고 이제 네라짐 프로토스의 고향인 이제 그 샤쿠라스로 이렇게 도망가야 하는데, 지금 이제 아이어에 있는 이 저그들은 그들의 정신 지배자인 그 초월체가 죽음으로써 통제를 잃어버리고 그들은 이제 그 본능에 따라 이제 굶주린 이제 파괴의 본능, 그거에 따라 그걸 피해가면서 아이어 프로토스들은 샤쿠라스로 도망가야 되는 입장입니다. 아이어 탈출.
안녕하시오, 집행관.
예, 알다리스죠.
모두 위대한 테사다르의 죽음을 애도하지만 이제 생존할 방법을 찾아야 하오.
테사다르가 죽음으로써 그쵸? 초월체를 파괴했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생존의 방법을 찾아 도망가야 되는 입장인 거예요.
테사다르가 스스로를 희생하며 초월체를 파괴했지만 아직도 수많은 저그 무리가 파괴된 우리 고향에 활개치고 있어. 이제 우리는 우리를 이끌 대의회나 위대한 함대들의 보호 없이 스스로 살아남아야 하오.
알다리스 말이 맞소. 앞서 보았듯이 저그는 우리를 몰살시킬 때까지 광란을 멈추지 않을 거요.
제라툴 목소리 간지인 기이한 성우님.
나는 마지막 차원 관문으로 모두 후퇴한 후에 저그가 따라올 수 없는 곳으로 이동할 것을 제안하오.
저그가 따라올 수 없는 곳은 샤쿠라스입니다.
외람된 제라툴, 프로토스는 적 앞에서 도망치지 않소.
근데 이제 프로토스는 아이어를 고향으로 생각하는데 이 아이어 기사단이 이 알다리스, 이 프로토스 칼라이게 프로토스는
아이어는 우리 고향이니 바로 여기서 우린 끝까지 저항할 것이오.
대의회가 그랬던 것처럼 그들은 이제 죽었어, 알다리스.
자기 고향을 버리고 샤쿠라스로 갈 수 없는 거야.
자부심에 눈이 멀어 스스로를 파멸로 몰고 갔지.
그쵸?
그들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살아남아야 복수를 할 수 있어. 집행관, 피난처로 적합한 곳을 알고 있어.
그쵸? 샤쿠라스? 다크 템플러의 고향.
샤쿠라스야. 내 동족, 다크 템플러의 고향이지.
그대 동족이라고? 그들에겐 우린 폭군일 뿐이요. 우릴 받아들일 리가 있겠소?
내가 그대의 대의를 따르기로 하지 않았소. 모든 존재가 대의회처럼 용서를 모르는 건 아니오, 알다리스.
그대 말이 맞소. 집행관, 제라툴이 차원 관문으로 우리를 이끌 거요. 관문을 확보하면 피닉스와 새 법무관 아르타니스가 살아남은 동포를 샤쿠라스로 인도할 거요.
집행관님, 저는 아르타니스입니다. 비록 최근에 법무관으로 임명되었지만 제가 기사단의 명예와 전통을 받들 것은 의심치 마십시오.
지켜보겠네.
친구들, 우리도 같이 가도 될까? 적은 놈들과 함께 남느니 어디로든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이야.
레이너 사령관, 늘 그랬듯이 그대 도움은 언제나 환영하오. 함께 해주면 영광이겠소.
아이어 프로토스의 고향을 버리고 아이어를 버리고 샤쿠라스로의 탈출 시작합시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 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이어 프로토스를 데리고 샤쿠라스로 탈출합시다.
카스나라다. 응? 이 나이더스 커널을 파괴해서 저그의 지원 병력을 차단해야 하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응?
이 다크 템플러, 이 제라툴 같은 경우는 공격력이 100이기 때문에 얘를 활용을 해서 이런 라이더스 커널 같은 걸 먼저 부셔줘야 돼요.
그리하겠다. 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얘를 활용해서 먼저 때리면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이런 주요 건물을 먼저 부셔줘야 돼요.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지금 그러니까 아이어가 어떤 상황이냐면 원래 프로토스의 고향이었는데 그 오버마인드, 그 초월체가 그 제라툴이 그 정신체를 죽일 때 초월체가 그 제라툴의 기억에 접선이 돼가지고 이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끊임없는 이제 정수를 섭취함으로써 더 많은 발전을 원했던 그 저그들이 이 아이어를 침공을 하게 돼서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오리지널 스타크래프트에서 일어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어의 저그가 침공하니까 아이어가 쑥대밭이 난 와중에 이 프로토스 대의의 얘네들은 이제 자기 내란 싸움에 있어서 뭐 저그를 도와줬니 그 뭐 내라진 프로토스와 손을 잡았니 해서 그 저그랑 싸우는 와중에서 테사다르를 잡아 죽이려고 내분이 일어나가지고 나중에 테사다르가 자기의 이제 고귀한 희생으로, 네, 고귀한 희생으로 오버마인드가 잡혀서 죽었죠. 그 상황 이후에 이 아이어 이 행성에는 지금 원래 프로토스의 고향인데 저그가 이제 침공을 해서 눌러앉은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탈출하는 와중에서도 지금 저그 점막들이 막 보이죠. 이런 프로토스 기지들이 이렇게 버려져 있는 거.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지금 결국에 스타도 똑같은 게 끊임없는 권력의 암투랑 이 기사단이라는 이 칼라라는 이런 것들로 하나로 뭉쳤지만 이 자기 권력에 눈이 멀어가지고 끊임없이 이렇게 음모와 모략이 이렇게 흘러가는 걸 보면은 스타크래프트도 결국에 이런 인간사의 기본적인 스토리 라인들이 다 짜져 있는 정말 되게 재밌는 게임이죠. 스토리가 재밌는. 그래서 고향을 등지고 갈 수밖에 없는 이 프로토스들의 대사가 뭐냐면 질럿의 광전사의 대사는 아이어를 위하여, 그러니까 내 목숨을 아이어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희생하겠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아이어 수복 작전이 스타크래프트 2 공허의 유산에서 나오죠. 공허의 유산도 되게 재밌어요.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어쨌든 지금 브루드워 종족전쟁 시점에서는 아이어를 탈출하기 위해서 제라툴이 남은 부대를 이끌고 지금 워프 게이트 차원 관문으로 지금 다 피난해 가있죠. 게임 플레이 쪽으로 얘기하면 역시나 제라툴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공격력 100이기 때문에. 제라툴이 빙글빙글 돌면 손해예요.
명령 대기 중.
엔타로와 제라툴님, 이 근방에 남은 병력은 이게 전부입니다.
기사단?
차원 관문의 위치는 파악했지만 상당한 규모의 저그 병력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차원 관문 여기 있어요. 스타투에 나오는 차원 관문이랑 똑같아요.
음?
날 찾았나?
지금 고향 행성이 저그한테 유린당해가지고 엄청나게 피해를 보고 있어요.
날 찾았나?
제라툴. 제라툴은 진짜 스타크래프트의 흐름에 진짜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간기를 담당하고 있는 한 명이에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죽을 때까지 이단자로 오해를 받았지만 스타크래프트 스트롤로지 맨 마지막에 제목처럼 공허의 유산은 곧 제라툴의 유산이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제라툴 죽으면 안 되니까 제라툴 좀 희진시키고. 자, 그래서 곳곳에 있는 프로토스 건물 잔해와 뿌리 내린 적의 이제 기지를
알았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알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뿌리 내린 적의 기지를 소탕해 가면서
날 찾았나? 타로든.
자기 기지로 돌아갑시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이스워러 2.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 아둔도 마찬가지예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프로토스 역사상 황혼의 힘을 썼다는 그런 인물은 아둔하고 테사다르죠. 아둔 역시도 그 이단자 프로토스, 네라짐 프로토스를 다 학살하라는 명령을 반대하고 그들을 그 네라짐 프로토스를 위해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황혼의 힘을 썼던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그를 기념해서 사람들이 다 프로토스 인물들 엔타로라고 써요.
알았다. 집행관, 차원 관문에 도착했소.
엔타로 아둔.
저그 무리가 돌아오기 전에 서둘러 칼라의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야 하오.
칼라이 생존자는 아이어 프로토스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차원관문을 타고 샤쿠라스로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 아이어에 남아있는 저그 무리들이 계속 괴롭히고 있으니까
자네 동족을 관문으로 내보내는 데만 집중하라고. 모두 대피할 때까지 페닉스와 내가 어떻게든 버텨볼 테니까.
짐 레이너랑 피닉스, 그러니까 이제 이 저그들도 이 차원관문을 타고 샤쿠라스 넘어갈 수 있는 위험이 있다 보니까 레이너와 피닉스가 필사의 각오로 지금 막고 있는 겁니다.
여기는 레이너.
그래서 지금 제라툴 일행은 샤쿠라스로 대피를 성공했습니다. 네.